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뉴페이스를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천지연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선수 트레이너로 활동했었고요. 지금은 프로 방송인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독님, 또 뉴페이스 만나게 됐는데 선수 시절에 좀 뭐 케어 받았거나 이런 경험 뭐 따로 있었나요?
오! 네. 네. 그쵸. 팀 닥터 분들한테 이제 부상이나 이런 거 당했을 때 얼음 찜질이나 그리고 또 다쳤을 때 그냥 어떻게 해야 된다는 치료 요법 이런 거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어떤 일을 주로 하셨나요?
시합 전에 테이핑 많이 해줬고요. 그리고 시합이 끝나면 아이싱을 해주고 시합 중에도 부상을 당하면 응급처치를 해주고 또 경기 후에는 근육 이완을 시켜주고 그 외에 뭐 재활운동이라던가 보강운동 이런 일을 주로 했습니다.
어, 음,
어,
아, 팀 닥터가 맞는 거죠?
네.
정식 명칭은 선수 트레이너가 맞습니다.
선수 트레이너.
선수 트레이너. 제가 듣기로 이제 지연 씨가 여축이랑 또 연관이 있다고.
제가 여자 축구팀에서도 일을 해봤거든요.
어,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여자축구부에서
음.
음.
1년 반 정도 트레이너로 일을 했습니다.
울과대 하면 또 이제 추효주 선수가 이제 대표적으로 좀 떠올랐었는데 사실 울과대 뭐 요즘 고민정 선수도 그렇고 정말 그 명문 학교잖아요.
그죠.
실업 선수들을 많이 배출을 하는 학교인데 또 그 외에 추효주 선수 말고 좀 기억나는 선수들 누구 있나요?
근데 한 명만 얘기하면 애들 다 서운할 것 같아요.
응. 아, 그럼 다 해. 그러면 쫙 뽑아주시죠. 추효주 선수랑 같은 팀인 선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수원FC의 이제 효주 말고도 그리고 서울시청의 이혜은 선수, 화천의 <laughs> 이민아,
음.
야, 오늘 지인 다
권정민
아, 오, 많이 알고 있네.
나오겠는데.
그러면 뭐 연락하면 여기 오나요?
좀 알죠 제가.
<laughs>
아,
그리고 골샷에 출연을 했었던 진교슬 선수도 저랑 같이 있었습니다.
아, 아, 교수님이랑도?
아, 음,
네.
아, 저희 골샷의 날다름쥐였는데.
그렇죠. 왜 과거형인지 참. <laughs> 요즘 보기가 다들 힘들어요. 아, 그리고 또,
맞아요.
또 남자 축구팀에도 간 적이 있습니다.
음,
제주국제대학교 남자 축구부랑 춘계대회를 같이 뛰었었어요.
어,
인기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제가 대학생 때 파견을 실습을 갔던 거라
네,
네네.
네,
제 또래들이라서 울과대도 그리고
어,
네, 네.
국제대도 그냥 다 친구처럼 재밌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사실 트레이너로 일을 하면서 어쨌든 코칭 스텝이니까 나도 존중을 받고 싶고 뭔가 스텝으로서 대우를 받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경기적인 부분 그리고 피지컬적인 부분에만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멘탈에도 정말 관심을 많이 뒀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약간 격식 있는 어려운 사이보다는 정말 친하고 편한, 또 시즌 중에는 많이 불안정하고 예민하니까 저랑 있을 때라도 편하고 재밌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음,
음.
정말 선수들이랑 그냥 언니 동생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음.
되게 격없이 지냈네요.
그쵸. 말도 놓고 <laughs> 같이 놀러도 많이 다니고 그랬습니다.
말도 놓고.
그러면 감독님 이제 선수 시절에 있을 때 이 트레이너들이랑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트레이너 분들이 그때 당시에는 나이 차이가 저랑은 좀 더 있으셨어요. 좀
음,
음,
연령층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친구 같고 그렇게 대하지 못했고 거의 하시던 분들이 뭐 저희 코치님보다는 나이대가 좀 연령이 있으시고 저희 감독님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셨어요.
어, 음,
그러니까 좀 그 대신에 아빠 같고 삼촌 같이 좀 챙겨주시는 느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케어해 주시는 분들은 진짜 선수분들한테 거의 100 다 맞춰주세요. 네, 선수들의 몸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분야에 대해서 정말 전문가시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갔을 때는 항상 어떤지 제 몸 항상 컨디션을 체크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쵸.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선수 바닥에서 나오다 보니 찬밥 신세죠 뭐.
음.
혼자서 얼음 대고 물리치료 다니고.
그러면은 이 선수 트레이너가 되려면 어떤 길을 좀 걸어야 돼요?
저는 어릴 때부터 트레이너가 꿈이었어서 전공도 운동재활을 전공을 했고 대학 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인 학문들 공부를 다 하고 선수 트레이너 자격증을 땄어요.
음, 음,
근데 선수 트레이너는 사단법인 자격증이라 협회가 두 군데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은 대한선수 트레이너 협회 자격증이고요.
음흠,
건강운동관리사라는 국가공인 자격증도 따실 수 있고
어,
오, 네.
물리치료과나 체대 출신만 가능합니다.
어,
어 그래요?
네.
다른 과는 안 돼요?
네, 체육이나 물리치료만 가능합니다.
오. 그러면 이렇게 이론적으로 되게 빠듯하신데 그러면 볼 차는 거 그 좋아하시나요?
음,
제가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근데 맨몸으로 하는 걸 좋아하고 공을 너무 무서워해서
뭐 솔직해서 좋네요. 아, 왜냐면 저희는 이제 진짜 죽자 살자 축구하다가 저희 막 다 부상당하고 이랬었잖아요.
음, 그니까
아, 지금 어때요?
너무 아파요.
아휴, 아직도.
지금 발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쉬고 있어요.
제가 어릴 때는 정말 축덕이었거든요.
어,
예전에는 K리그 직관도 정말 많이 다니고 저는 해외 축구도 다 챙겨봤었어요.
음, 어,
근데 그중에서도 특히 분데스리가를 좋아해서 네,
오, 특이한데?
오,
뮌헨 팬이었거든요.
오, 오,
그래서 독일어 공부도 했었습니다.
야, 해외까지 진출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네요.
어,
그쵸? 그 첼시의 팀닥터분이 제 롤모델이었어요.
어, 맞아. 아, 그분
에바 카네이로.
어,
진짜 유명한데. 또 미모도 상당하시잖아요.
음, 좋네.
요즘에 최애 그러면 스포츠는 어떤 거예요?
요즘은 야구를 많이 보러 다니기는 하는데요. 얼마 전에 전 두산이요.
어느 팀? 아, 지금 두산이랑 롯데 하고 있는데 나 롯데인데.
아, 잠실? 나 LG인데.
아, 다 달라.
네, 요즘 진짜 그런 많은 스포츠의 종목에서 이제 직업들이 되게 많이 다양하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고 싶어하는 코치, 감독 이렇게도 있고 또 그 아이들을 좀 케어할 수 있는 요즘에는 정신 멘탈 관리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런 스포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이제 완전히 진짜 우리나라도 뭔가 선진국이 돼가는, 왜냐면 몸이 건강하다고 해서 사실 정신까지 건강하진 않은데 이제 그게 우리나라에 조금씩 도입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그 분야에서 저도 좀 공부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런 관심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도전했으면 좋겠고, 그럼 지금처럼 이제 정신이 건강해지면 이제 몸도 건강하게 되는 이제 이런 치료사분들 많이 지금 배출되고 많이 나와야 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머니. 그쵸.
어때요?
사실 근데
진짜 솔직하게.
아 진짜. 네.
일단 가장 이게 잘 되려면 자기 센터가 있어야 되고 팀 소속으로는 사실 그렇게까지 큰 돈을 벌기는 힘들어요.
아,
근데 뭐 프로팀이라던가 실업팀이라던가 이런 데 들어가면 우승하거나 이럴 때 그때는 또 같이 받죠.
보너스도 같이 받나요?
보너스를 같이 받죠.
처음 알아서, 처음 알아서. 근데 같이 너무 환호해주고 막 응원하길래 우리 같이 한 팀이구나라고 했는데 돈이 있었구나.
같이
아, 이게 들어와야지.
아, 그럼요.
진심이 느껴졌는데 왜 그러셨나 했는데.
미소는 돈이거든.
아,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그렇고 이제 감독님도 정말 부상으로 골골대고 있는데 이 케어가 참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한번 말 나온 김에 간단하게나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축구를 많이 하시니까 축구장에서 할 수 있는, 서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몇 가지 알려드릴까요?
좋죠.
좋아, 좋아요. 자, 이제 지현 씨랑 이제 스트레칭에 대해서 한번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야, 스트레칭 하니까 저 이제 풋살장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 공 차는 거 보시면 스트레칭 안 해요.
그 운동 전에 모든 운동이 다 똑같지만 스트레칭이랑 그리고 몸을 충분히 몸에 열을 내주고 이완을 시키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근육이 다 수축돼 있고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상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운동 전에는 무조건 몸에 열이 나야 됩니다. 열이 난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몸에 열이 나지 상태가 아닌데 그냥 날씨가 그냥 오늘 덥다고 하셔서 그냥 슈팅부터 때리면은 이미 근육이 좀 수축이 되어 있어요. 그 상황에서는 많이 부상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럼 오늘 이제 스트레칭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그러면 그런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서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네.
이제 햄스트링이랑 종아리 부상이 많으시니까 하체 위주로 스트레칭을 할 건데 먼저 큰 근육부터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네. 네네. 네.
먼저 발을 11자로 이렇게 넓게, 최대한 넓게 벌려주시고 왼쪽부터 쭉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하면 뒤쪽 종아리랑 햄스트링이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우, 땡긴다, 땡겨.
그래서 이렇게 10초, 그리고 반대쪽도 10초, 그리고 양쪽 다 좀 늘려줬으면 가운데로 쭉 내려갈 거예요.
네. 오.
이렇게 10초. 그리고 이제 안쪽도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니까 이번엔 발을 바깥으로 바깥 방향으로 해서 네, 안쪽 스트레칭 얘도 똑같이 양쪽 10초.
요거 풀어주는 거. 또 뚝뚝 소리가, 이거 뚝뚝 소리가 너무 나는데?
<laughs> 너무 오래 앉아 있었나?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제 또 햄스트링을 좀 더 늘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쭉 잡아당겨주시고 이렇게 10초.
쭉 당겨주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앞쪽 쿼드를 늘려주기 위해서 뒤로 쭉.
뒤로.
근데 만약에 이게 텐션이 별로 안 오신다 이러신 분들은 상체를 숙이면은 더 늘어나요.
그쵸. 상체가 앞으로 쭉 숙여주면 더 텐션이 들어가요.
더 많이 늘어나요. 네. 그리고 이상근이랑 이쪽은 이렇게 여기 살짝 눌러주시면 네, 그럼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이상근. 그쵸. 여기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고민해. 또,
또 이제 너무 몇 개 없나?
또 스트레칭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저희가 골샷이 또 남자 여자 혼성팀이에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나중에 가져봐도 될까요?
오늘은 정말 귀차니즘 분들을 위한 초간단, 정말 하기 싫다 이런 최소한의 것만 알려드렸는데, 그럼 제가 여자팀에 있으면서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스트레칭도 오늘보다 더 제대로 풀코스로 알려드릴 수 있고 또 간단한 재활운동이라던가 보강운동 이런 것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네.
그럼 제가 다음에 한번 더 올까요?
네네.
<laughs>
한번 오시도록 하고, 왜냐면 저 여자 선수들이 이제 귀찮으심처럼 오시면 그냥 공만 차요. 스트레칭 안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강력 추천 한번 합니다.
주수진, 박한별처럼 둘 다 다쳤었어. 진교슬도 다쳤었고.
다 와서 그냥 공만 차니까 주수진, 박한별, 진 교수님 다 부상당했거든요. 그래서 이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지연님이 알려주시면 좋겠다 해서 한번 제가 부탁 한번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지현 씨를 모셔봤고 굉장히 유익한 시간을 가져봤어요. 확실히 이 여자 선수들이 이 남성 트레이너와 이제 좀 교류를 하면 좀 이상한 사이 뚜루뚜뚜 될 수 있고 좀 엮이는 게 많은데 이렇게 또 여자로서 같은 동성끼리 하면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여자 플레이어들도 있으니까 이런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어쨌거나 지현 씨가 앞서서 자기소개 때 프로 방송인을 꿈꾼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프로 방송인 꿈꾸고 있잖아요.
그쵸.
본인이 마무리 해주세요. 네.
네, 오늘 제 경력 덕분에 <laughs> 이렇게 와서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앞으로도 더 좋은 기회 많았으면 좋겠고요. 더 자주 얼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프로 방송인을 <laughs> 꿈꾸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잘 됐으면 좋겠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의 노하우를 많이 알려줄게. 네. 꼰대는 아니고. 네.
열심히 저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시그니처 한번 외칠까요?
아, 좋아요.
신나게 골샷!
골샷!